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말씀 속에 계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많은 불신자들이나 또 거기에 보태어서 신자들도 함께 오늘날에도 하나님이 직접 우리 가운데 보이도록 나타나시고 예수님을 직접 꿈이나 환상이라도 좋으니 만나서 대화를 해봤으면 참 좋겠다. 그러한 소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구약 성경에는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직접 나타난 모습이 역력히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천사의 모양으로 보내서 나타나게 하시고 수많은 천사들이 나타나셨습니다. 또 신약성경에 보면은 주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도 수차 나타나시고 또 주의 사자들이 나타나서 사역한 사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보게 될 때 왜 우리에게는 오늘날 하나님께서 직접으로 나타나셔서 이런 역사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만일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 주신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뜨거운 신앙을 가지게 되고 더 열렬히 믿게 될 것인데 왜 그럴까? 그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왜 오늘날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과 천사들이 직접 나타나지 않을까요? 성경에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하나님과 말씀은 일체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 안에 있고 말씀이 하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에는 하나님 말씀이 완전히 나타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상에 완전히 나타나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시거나 성령이나 천사들을 통해서 역사하셨습니다. 그것은 말씀을 기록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일하신 것입니다. 신약에도 예수님이 죽었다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아직 신약 성경이 완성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완성시킬 때까지 예수님과 천사들이 직접 나타나서 하나님의 뜻을 성경에 일일이 기록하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에 와서는 우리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나타내 보여주시고자 하는 뜻은 완전히 여기에 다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이 인류들에게 말하고 싶은 말씀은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다 말씀을 하셔서 성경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직접으로 나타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타나서 말씀하고자 한 말씀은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 또 천사들을 만나보려면 성경을 찾아가면 성경 안에서 다 만나볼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구차스럽게 오늘날 또 이제 여기 번쩍 저기 번쩍 나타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성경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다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로 말씀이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이 바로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면 태산줄령이나 심산유곡이나 그런 데 찾아야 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무릎을 꿇어 엎드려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가면 바로 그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 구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령께서도 이제는 우리를 도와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깨닫게 하려고 애를 쓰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떠난 신앙은 신앙이 아닙니다. 말씀을 저버리고 신비주의에 젖어가지고서 꿈이나 환상 속에 하나님을 자꾸 찾으려고 하는 사람은 중대한 신앙의 오류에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하나님께서는 완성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시기 때문에 말씀을 떠나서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면은 사탄의 유혹에 빠질 위험이 대단히 많습니다. 마귀는 말씀을 떠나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에게 여러 가지 꿈이나 잘못된 환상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이라고 나타나시면서 잘못된 길로 인도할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날에 우리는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을 뜨겁게 사모하고 찾아야 됩니다. 말씀을 열심히 읽고 공부하고, 그리고 말씀을 듣고 말씀 가운데 묵상하고, 말씀 속에 나타난 우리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는 직접 나타난 것 이상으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권세와 능력과 은혜와 사랑과 치료를 가지고서 나타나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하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나볼 수 있을까? 이를 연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 속에 계시는데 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속에 찾아오시고 우리가 말씀을 만나고 말씀 속에 계신 하나님과 손을 잡고 우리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우리가 모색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말씀에 이미 와 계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온 하나님을 어떠한 방법으로 모셔야 될 것인가, 그 일에 관해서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자는 것입니다. 첫째로 성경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나의 환상에 주의하라, 나의 꿈에 주의하라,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내 말에 주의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을 찾으려면 내 말에 주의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에 귀중한 손님이 오시면 우리 온 가족 전체가 그 손님에게 집중합니다. 집안 소재도 깨끗이 해놓고 난 다음에 그 손님이 오면 빨리 뛰어나가서 환영을 하고 그 손님이 집에 있을 동안에 아주 편하게 지나고 또 대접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전력을 기울여서 손님에게 집중을 합니다.
귀한 손님이 왔는데도 손님에게 집중하지 않고 마음을 산만하게 해서 다른 곳에 생각을 빼앗기면 그 손님을 잘 대접하지 못하게 되고 손님과의 대화도 이루어지지 않고 손님을 섭섭하게 해서 그냥 돌려보내기 때문에 손님하고 만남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생활 속에도 중대한 일이 생기면 우리 다른 걸 다 제껴놓고 난 다음 그 중대한 일에 마음을 집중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중대한 일을 해결할 수 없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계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는데 우리가 이 말씀을 귀하게 생각하고 이 말씀을 읽을 때 경건한 마음으로 옷깃을 여미며 마음을 가다듬어 우리 마음을 집중하지 아니하고 산만한 생각을 가지고 라디오 틀어놓고 혹은 텔레비 소리가 왕왕 하는데 그냥 적당히 성경 펼쳐가지고서 몇 구절 근성으로 읽어보고 그냥 기도하고 집어치운, 그러면 하나님 만날 수 없습니다. 그 무슨 일이든지 정성을 기울이지 아니하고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는 것은 절대로 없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경건하게 모셔드리고 마음을 집중해야 됩니다. 저는 요사이 학생들 공부하는 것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요사이 청소년들 공부하는 방에 가보면 아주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공부를 합니다. 그것도 그냥 틀어놓아서 안 되기 때문에 귀에다가 아예 그냥 리시버를 꼽아놓고 그러고 난 다음에 공부한다고 해야 됩니다. 머릿속에 왕왕왕 온갖 짜증나 음악 소리를 들으면서 무슨 공부를 합니까? 그런데 제가 우리 애들도 꾸짖습니다. 공부를 하려면 조용하게 하고 집중해서 공부해야지. 이게 뭐냐 그러면 그렇게 짜증 소리를 듣고 왕왕거리지 않으면 공부가 안 된다고 합니다. 이야, 세상이 달라져도 보통 달라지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옛날 공부할 때는 음악 소리가 나고 시끄러우면 도저히 집중이 안 돼서 공부가 안 되는데 요사이는 산만해야 공부가 된다. 이 공부가 아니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아무리 세대차라 해도 그런 세대차가 있을 수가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 만날 때는 여러분 여기에다가 재즈 음악 꽂고는 절대로 하나님 만날 수가 없습니다. 산만한 마음을 완전히 버리고 말씀 안에 계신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이 말씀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말씀 안에 계시고 이 말씀이 하나님 계시다. 그래서 말씀을 모셔드릴 때 하나님을 모셔드리는 그러한 경건한 마음을 가지고서 말씀을 대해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말씀은 아무렇게나 대하고 난 다음에 말씀 밖에 하나님을 이 허공 중에 찾으려고 하는 사람은 어리석기 짝이 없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오늘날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을 대하는 그 경건함을 가지고서 여러분이 대하면 그 말씀 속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뵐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해결하시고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 속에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말씀 속에 있는가 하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하나님도 그 말씀 속에 있고, 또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치료하는 그런 하나님도 그 말씀을 통해 나타나시고, 우리를 복 주시는 하나님도 계시고, 우리에게 천국을 주시는 하나님도 계십니다. 우리에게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도 계시고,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도 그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십니다. 우리에게 의를 주시는 하나님도 그 속에서 나타나시고, 원수와 싸워 이기게 하는 말씀도 나타납니다. 이 성경은 무려 하나님 약속만 해도 7천여 가지가 넘는데 이 말씀 속에 여러 가지 형태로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하나님께서 나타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나시려고 할 때 그 말씀 속에 어떠한 부분의 하나님을 만날 것인가, 그것을 확실히 알고 그 말씀을 찾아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병든 사람은 병 고치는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가야 됩니다. 구원이 필요한 사람은 용서하고 구원하는 하나님을 찾아가야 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도우는 하나님, 축복이 필요한 사람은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 평화를 필요한 사람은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 그러한 말씀을 우리가 찾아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 성경 가운데 있는 하나님은 너무나 방대하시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동시에 다 만날 수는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특정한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손길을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평소에 성경을 잘 공부한, 또 성경을 모르면 주의 종이나 선배 주의 일꾼들을 찾아가서 내가 필요한 그 말씀을 찾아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특정하신 하나님으로서 우리에게 능력과 영광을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또 여러분과 저희 가운데 계셔서 여러 가지 형상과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여러 가지 능력에 부딪힐 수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 말씀에 주의를 해서 그렇게 찾아가면 둘째는 어떻게 할 것이냐? 하나님의 특정한 말씀을 찾으시면 그 다음 나의 이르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귀를 기울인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조심스럽게 들어서 그 말의 의미를 깨달아 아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공부하는데 수업 시간에 앉은 학생이 선생님의 말씀에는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온갖 책상 밑에 장난하거나 소설을 읽고 있는 사람이 그 공부에 집중될 리가 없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보니까 내 옆에 있는 부잣집 아들인데 아주 옷도 잘 입고 아버지가 돈도 많이 주는 그런 사람입니다. 아예 학교 오면 두둑한 소설책을 가지고 와요. 수업 시간 내내 책상 밑에서 소설 읽고 있어요.
나 참 그때 보니 기가 막히더군. 자기 아버지는 공부하라고 해서 돈 주어서 보냈는데 선생님은 열심히 영어 시간, 수학 시간, 무슨 과학 시간, 지리 시간에 가르치는데 그 선생의 말에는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늘 소설 보고 앉아있습니다. 밑에서. 그 소설 볼 바에야 뭐 집에서 학교 오지 말고 소설 보고 말지 학교 말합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는 시험 칠 때는 컨닝한다고 눈에 불을 켜고 난 다음에 옆에 사람을 뺏긴다고 야단입니다. 학교를 졸업하고 난 다음에 나는 그 다음 그 사람이 어디 간지 흔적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헛되게 학교를 다닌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읽을 때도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여 귀를 기울여야지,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성경을 읽으면서 마음속에는 장사터에 돌아다니고 친구들하고 놀러다니고 그렇게 하면은 아무리 성경을 읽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경 말씀에 집중하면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말씀의 의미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 만날 수 있죠. 뜻도 모르고 어떻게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까? 예를 들어 말하는 병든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찾아왔습니다. 하나님 말씀에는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고 가셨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면은 그 말씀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혹은 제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병남을 입었나니라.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면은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지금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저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실지라도 사하심 얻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시 하나님이 많으니라. 이게 무슨 말일까? 의미를 모르면 그 말씀 속에서 찾아오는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에 집중했으면 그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 알기 위해서 그 말씀을 자세히 읽고 그리고 깨닫게 하시는 성령께 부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이여, 이 말씀을 읽었는데 이 말씀 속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의미가 무언지 확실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기도하면 성령께 마음의 귀를 기울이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뚜렷하게 이 말씀은 무슨 의미가 있다는 말씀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여러분 우리가 집중해서 그 안에 있는 의미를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을 만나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만나서 번이 치하면 뭘 합니까? 서로 입을 열어 대화를 하면은 그 사람 속에 있는 뜻을 내가 알고 내 속에 있는 뜻을 서로 전달하는 것입니다. 몸만 쳐다본다고 해서 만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들어가면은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그 말씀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없이는 하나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성령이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 말씀을 대할 때 경건하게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고 의지하면서 보혜사 성령이여, 성령께서 내 마음을 열어서 이곳에 담긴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깊이 깊이 하나도 남김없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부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져요. 계속 말씀을 읽고 계속 그 말씀을 묵상하고 계속 하나님 성령께 부탁하면 말씀 속에는 깊은 뜻이 우리의 마음속에 계시해 오는 것입니다. 그 계시해 오면 우리의 정말 심령의 눈이 활 열리고 우리 마음속에 깨달음이 들어오면 어두움에서 광명한 곳으로 나오듯이 빛이 환하게 비칩니다. 진리의 말씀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는 영광에서 영광으로 빛에서 빛으로 전진해 나가고 영적인 눈이 더욱더욱 밝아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때까지 우리들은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의 의미를 깨닫지 아니하면 끝까지 거기서 머물러서 성령이 호도를 깨뜨려서 까주줄 때까지 여러분 우리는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의 내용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말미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눈에서 떠나지 말하면 눈앞에다가 두고 다니면 길도 못 걸어가고 아무것도 못하지 않겠습니까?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는 것은 마음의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생각에 이 말씀을 기록해 놓으라는 것입니다. 마음판에 이 말씀을 그냥 쫙 기록해 놓아요. 자나 깨나 이 말씀을 자꾸 바라보고 자꾸 읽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말하는 병든 사람은 주님께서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고 가셨으니 이제 나는 병 들 필요가 없다. 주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병 고침을 받았으니 이제 내가 병 들 필요가 없다. 이러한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어제 제가 홍콩 비행장에 앉아있는데 몸이 몹시 병들은 우리 한국인 자매 한 분이 직장도 못 나가고 그래서 비행장까지 내게 안수기도를 받아 나왔습니다. 그런데 비행장에 앉아있는데 와서 목사님, 나는 목사님께 기도받기를 원해서 여태까지 기도를 했는데 오늘 비행장에 목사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날 위해서 기도 좀 해주십시오. 그래서 자매님 그냥 내게 기도하라 소용이 없습니다. 말씀의 의미를 깨달아야 됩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그래서 성경 말씀에는 주님께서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고 가셨다고 했는데 자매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고 예수님이 2000 전에 가버렸는데 지금 자매님이 그 병 그대로 짊어지고 있다는 것은 자매님이 속한 겁니다. 마귀에게 속한 겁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병 고침을 받았다고 했는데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자매님 병 때문에 채찍에 맞아서 피를 흘려 대가를 다 지불했는데 자매님이 아주 그 병 짊어지고 있다면 속한 겁니다. 예를 들어 말하면 내가 자매님의 아버지라고 말하십시오. 내가 자매님을 위해서 백화점에 가서 필요한 모든 가재도구를 다 돈을 지불하고 난 다음에 영수증을 받아서 자매님이 죽었어. 네가 언제나 필요하거든 가서 백화점에서 영수증 내놓고 물건 찾아가거라. 그렇게 한다면 자매님이 그 영수증을 들고 백화점에 가서 내 거 내놓으라 그럽니다. 왜? 대가를 다 이미 지불했기 때문에 그건 자매님 것입니다. 그걸 안 찾아가는 것은 자매님 속한 것입니다. 이건 당신 것 아니요. 그러면 그 말을 믿고서 아닌 줄 알고 돌아서면 속한 겁니다. 당당히 영수증이 있으니까 영수증 내놓고 내 것 내놓으시오. 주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매님의 치료의 대가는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이미 십자가에서 다 지불하고 그 영수증으로서 성경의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자매님이 앓고 있는 그 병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요 자매님이 속아서 지금 병드는 것입니다. 진리를 모르는 사이에 마귀가 와서 자매님을 속인 거예요. 지금 속아서 있는데 이제 오늘 이 시간에 진리를 알았은즉 속아서 있을 필요 있습니까? 이제는 틀어버리십시오. 하나님이여 내게 마땅히 속한 치료를 내게 주시옵시고, 그리고 원수 마귀야 이제는 안 속는다 물러가라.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대낮같이 마음에 기록하십시오. 자나깨나 이 말씀을 생각하고 읽고 이 말씀대로 주장을 해서 자매님의 마음속에 완전히 이 말씀이 꽉 들어차서 자매님과 이 말씀이 일치가 되고 자매님이 이 말씀을 늘 마음속에 기록해서 바라봄으로 말씀과 동화되어 버리면 자매님은 자연적으로 건강하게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그러고 난 다음 제가 간절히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얼굴에 빛이 나고 화색이 돌고서 기쁨으로 돌아가는 것을 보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으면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완전히 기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야로 그 말씀을 바라봐야 됩니다. 바라봄의 법칙입니다. 자고 나도 이 말씀, 마음속에는 말씀을 바라보고, 잘 때도 바라보고, 깰 때도 이 말씀을 바라보고, 이 말씀을 입술로 자꾸 중얼거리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 마음속에 그만 이 말씀이 꽉 점령해버립니다. 그래서 내가 말씀을 늘 바라보고 있으면 말씀이 내 것이 되고 나도 말씀 속에 들어가고 하나님과 내가 일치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대개 하나님 말씀을 건성으로 듣고 잊어버립니다. 한번 읽고 잊어버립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성경에는 그것을 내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는 것입니다. 눈에서 떠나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마음에 있어야 돼요. 베드로가 물 위로 걸어갈 때 계속해서 예수님만 바라보았더라면 그는 물에 빠지지 않고 물 위로 걸어갑니다. 그런데 계속 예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걸어가다가 그만 바람과 파도를 바라보고 예수님 바라보는 눈을 떨어뜨렸기 때문에 그만 물에 가라앉았습니다. 오늘날 또 우리가 마음판에 말씀을 새겨놓고 24시간 말씀을 늘 기억하고 그것을 입으로 늘 외우고 말씀을 바라보고 말씀 속에 있으면 여러분 마음속에 믿음이 꽉 들어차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기 때문인 것입니다. 말씀이 마음에 꽉 들어차면 그 말씀의 능력은 위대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네 번째로 여기 성경 말하기를 내 마음속에 그것을 지키라고 말했습니다. 일단 마음에 그것을 확실히 기록했으면 그 다음 마음속에 지키는데 어떻게 지킵니까? 마음속에 지키는 것은 말씀대로 이룰 것을 믿음으로 지키는 것입니다. 이제는 이대로 믿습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것 없어도 내 마음속에 들어온 이 말씀대로 나는 믿습니다. 나는 이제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그리고 믿었으면 이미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래야만 그대로 되려고 했으니까 이미 받은 줄로 알고 감사합니다. 육신의 눈에는 안 보여도 마음의 눈으로 이미 받은 것을 밝히 바라보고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나는 이제 하나님을 만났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믿음으로 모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믿고 말씀을 감사하고 말씀을 통하여 예배하고 그 다음에는 마음에 지키려고 하니까 말씀에 반대되는 요소들을 단호하게 대결해야 됩니다. 환경을 바라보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 있는데 마귀는 와서 환경을 자꾸만 요동시킵니다. 그래서 감각을 통해서 어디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냐? 그 말씀은 거짓말이다. 그 말씀도 안 된다. 환경에서 자꾸만 훼방합니다. 그러나 환경을 바라보지 말아야 됩니다. 환경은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더라도 그건 상관없어요. 내 마음속에 주신 말씀을 늘 바라보고 그 말씀을 내가 믿음으로 믿고 감사하고 찬송하고 말씀을 부여잡고 싸우는 싸움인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 마음속에 마귀가 자꾸 의심을 갖다 주면 단호하게 믿음에 서서 사탄아 물러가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너는 물러갈지어다. 내 마음속에서 나오라. 떠나가라. 나를 괴로워하지 말라. 그래서 사탄을 대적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 안에 늘 할렐루야를 하면 그 말씀에서 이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저 하늘을 지으시고 이 땅을 지으신 그 위대하신 권세와 능력을 그대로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찾으려고 구만리 장천으로 올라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찾으려고 땅 밑을 파고 들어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말씀이 지극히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으니 곧 우리가 말하는 믿음의 말씀이라고 바울 선생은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오늘날 말씀 안에서 여러분과 나를 찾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말씀에 마음을 집중하고 그 다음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그 의미를 알고 그 다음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서 24시간 내 마음속에 말씀이 꽉 들어차 있게 하고 그 다음 그 말씀을 내가 힘차게 내 것으로 소유해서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감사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송하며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마귀의 의심을 내가 쫓아버리고 나가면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대로 되라.
왜냐, 말씀이 즉 하나님이시니까. 그처럼 해서 하나님을 모셨는데 어찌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데 우리가 너무나 말씀을 제껴놓고 허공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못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계신 곳에는 찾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 계시지 않은 곳에 찾아가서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말씀을 받아들이십시오. 말씀에 집중하십시오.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말씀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말씀을 믿음으로 꽉 부여잡으십시오. 말씀이 우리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게 해주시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해주시고 말씀이 우리에게 기적을 베푸시고 흑암에서 광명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무에서 유로, 절망에서 소망으로, 낭패에서 승리로 이끌어주는 위대한 힘이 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바른 자는 하나님을 바른 자는, 말씀을 공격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공격하는 사람이요, 말씀을 믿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 것입니다. 말씀과 하나님은 하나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찾아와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바로 구주인 것입니다. 이 말씀이 바로 하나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 예수를 구주로 모시기만 하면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집중하고 이 말씀을 우리가 귀를 기울여서 예수 믿으면 구원하는 뜻을 알고 이 말씀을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이 말씀을 믿고 감사하면 그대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데 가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 속에 구원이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을 구원해서 죄를 사하고 영생을 얻고 천국 백성이 되고 나중 천당에 올라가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 속에 찾아오신 우리 하나님을 감사합니다. 오늘날 기상천외로 하나님을 말씀 밖에서 환상이나 계시로 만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러다가 잘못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이미 완성하셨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구주로 나타나시고 치료자로 나타나시고 성령 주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시고 복 주신 하나님으로 나타나시고 주님이시여 구원을 주신 하나님으로 나타나십니다. 바로 말씀을 받아들이면 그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것이요, 말씀을 믿으면 바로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옵니다. 아버지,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사는 우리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 밖에 하나님을 찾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